안녕하세요. Cruise Lover입니다. 오늘은 가족들과 함께 조용한 여가를 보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해변입니다. 어린아이들과 함께 하기에 여러가지 즐길거리를 찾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조용한 바닷가에서 여가를 즐기기 원하지요. 오늘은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시사이드 파크 해변을 소개합니다. 시사이드 하이츠 비치와 시사이드 파크 비치는 푼톤 비치라는 개인 소유의 비치를 가운데 두고 이웃해 있습니다. 가족놀이공원과 워터파크가 있어서 밤에도 소란스러운 시사이드 하이츠와는 달리 시사이드 파크는 인파가 붐비지 않습니다. 조용한 바닷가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즐겨 찾는 곳이지요. 비치 외에는 즐길 거리가 별로 없는 곳입니다. Boardwalk는 넓고 깁니다. 시사이드 파크 비치의 seasonal 배지는 육십오 불입니다. 유월 삼십일 이전에 구입하면 육십 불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는 이십 불이며 열한 살 아래는 무료입니다. 군인들과 퇴역 군인들은 무료입니다. 일주일간 사용하는 배지는 삼십오 불이며 일일 배치 요금은 십이 불입니다. 열한 살 이하 어린이는 무료입니다. 비치를 가는 길에 낚시나 게잡이를 하고 싶다면 위에 있는 영상을 참고하세요. 근처에는 낚시와 게잡이 장소가 몇 군데 있으니 한번 들려보세요. 오후 시간보다는 아침 시간이 게잡이에 좋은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사이드 파크 비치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